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잘 지내시고 계시지요? 정말 오늘 성남대로를 달리다 보니까 우리 수정중앙노인복지관이 최고의 위치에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알게 됐어요. 어쩜 울긋불긋 그 단풍은요, 대한민국 어느 산을 가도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는 없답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한번 해볼까 했는데 장안의 화제죠. 테스형, 테스형, 테스형. 저는 설마 그분을 말씀하시는 건 아니겠지 했더니 그분이시더라고요. 역시 우리를 들었다 놨다 하는 나훈아님의 테스형, 좀 길어서 우리가 오늘은 처음부터 차근차근 가도록 할까 합니다. 우리 사모님들 다 준비되셨죠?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늘 잘하시기 때문에 저는 한번 가볼까 합니다. 노래 강사 정선화 출발하겠습니다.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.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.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. 아테스요, 세상이 왜 이래, 왜 이렇게 힘들어. 아테스요, 소크라테스요, 사랑은 또 왜 이래. 너 자신을 알라며 둥매듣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어. 모르겠어 테스요. 어떠신가요? 올 추석에 우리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나훈아님의 신곡 테스형이 전국을 강타했죠. 그런데 이 노래가 우리의 마음을 더 짠하고 아프게 하는 것은 우리 지금 현재 이 화면을 보시고 계시는 우리 어르신들도 우리가 욜로족? 액티브 시니어? 무슨 말일까요? 나이, 생물학적 신체적 나이는 들었지만 사고방식과 생활하는 방식이 늘 활동적이고 멋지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할 뿐 늙지 않은 분들을 요즘 욜로족이라고도 하고요. 또 액티브 시니어라고도 합니다. 바로 우리가 그런 분들이시겠죠. 자, 나훈아님의 테스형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? 나는 코에 매력적인 비음이 많다. 비음을 많이 넣어주시고 저처럼 비음이 없다. 저답게 하고요. 그래서 저는 이 테스형이 가는 길을 알려드릴 뿐이고 나의 테스형을 만드는 건 우리 어르신들의 몫이죠. 그래서 나는 나훈아 스타일대로 할 거야 하시는 분은 약간의 비음을 섞어주세요. 그러면 저는 지금부터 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. 참 좋은 얘기죠. 우리 하나씩 하나씩 가볼게요. 쿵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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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자, 숨 쉬고 갑니다. 셋, 넷, 넷. 어쩌다가 한바탕. 어떤가요? 어쩌다가 한바탕. 악보에 쉼표는 전혀 없지만 이 노래를 잘하는 방법은 한 단어에서 살짝살짝 끊어주세요. 어쩌다가 잠깐 쉬는 듯 하면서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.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. 준비되셨습니까? 자, 갑니다. 자, 앞에 갈매기가 하나 앉아있기 때문에 쿵 쉬고 갑니다. 어쩌다가 한바탕 숨 쉬고 턱 빠지게 웃는다. 그리고는 아픔을, 그리고는 아픔을, 그리고는 살짝 쉬는 듯, 그리고는 아픔을 그 숨에 묻는다. 아까는 내려왔지만, 앞에 부분에서 내려왔지만 그 숨에 묻는다. 살짝 부드럽게 끌고 올라가 주세요. 되셨습니까? 다시 갑니다. 나훈아님의 노래를 많이 들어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어쩌다가 한바탕 숨 쉬고 턱 빠지게 웃는다. 셋, 넷, 쿵. 그립고는 아픔을 셋, 넷 그 숨에 묻는다. 그저 와준 오늘이 똑같지요? 고맙기는 하여도 셋, 넷, 쿵. 죽어도 오고 마는. 여기 중요한 게 나왔어요. 똑같았는데 죽어도 오고 마는 올라가지 않고 죽어도 오고 마는, 이해하셨습니까? 죽어도 오고 마는, 자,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. 벌써 반 다 끝났어요. 또 내일이 두렵다. 또 내일이 두렵다가 아니고 또 내일이 두렵다. 왜냐? 무언가 지금 사연이 나올 것 같아요. 왜 테스형을 찾았는지 여기까지 갑니다. 자, 숨 한번 쉬시고 앞에 쿵이 들어있습니다. 셋, 넷, 쿵. 어쩌다가 한바탕 셋, 넷 턱 빠지게 웃는다. 셋, 넷, 쿵. 그리고는 아픔을 그 숨에 묻는다. 셋, 넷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 마는 셋, 넷 또 내일이 두렵다. 하나, 둘, 셋. 아, 테스형. 어떠신가요? 저의 목소리가 간절했나요? 여기서 창법은 긁어주세요. 아, 테스형 이거 아니고 아, 테스형. 간절할 때 형 그러지 형 안 하죠. 아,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, 왜 이렇게 힘들어. 그러고 보니 주인공은 지금 좋은 환경일까요? 뭔가 일이 되지 않아요. 그죠? 일이 되지 않아서 테스 형한테 하소연하는 거야. 아, 테스 형 세상이 왜 이래. 여기서 중요한 거, 왜 이래 이럴 것 같은데 이 노래에서는 왜 이래 두 박자만. 왜 이렇게 그 모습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세상이 왜 이래? 하나 둘 마음속으로 치세요. 세상이 왜 이래? 왜 이렇게 힘들어? 그 다음에 더 간절하게 아테스형 소크라테스형 이렇게 갈 겁니다. 준비되셨죠? 자, 준비 긁어주세요. 하나 둘 셋. 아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? 왜 이렇게 힘들어? 한 번 더. 아테스형 소크라테스형 사랑은 또 왜 이래? 오, 길게 뺐죠. 이제 감정이 폭발했어요. 세상은 왜 이렇고 또 사랑은 또 왜 이래? 지금 마음과 뜻대로 되나요? 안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 아테스형 세상은 왜 이래? 왜 이렇게 힘들어? 둘, 셋. 아테스형 둘, 셋. 소크라테스형 사랑은 또 왜 이래? 가는 곳까지 질러주세요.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오죠? 산을 높이 올라갔다가 계단 밟아 올라갔다가 정상에서 툭 떨어집니다. 너 자신을 알라며 너 자신을 알라며. 서양 철학의 3대 철학자가 계시죠. 소크라테스, 소크라테스의 제자 플라톤, 플라톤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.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라는 말을 남겼는데 이 단어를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부를지는 정말 몰랐어요. 바로 너 자신을 알라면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어죠. 너 자신을 알라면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? 모르겠소 테스형. 이렇게 해서 테스형의 1절이 다 끝났습니다. 우리 어르신들은 늘 많은 수많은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다 아실 거예요. 그 느낌을. 자, 지금 이제 30, 40대 뭔가 정상을 향해서 오른 젊은이들이 느끼는 패배감, 상실감을 이렇게 노래에다 넣은 것 같습니다. 우리는 이미 예전에 다 지내시고 지금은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지만요. 그러나 그 느낌 살려서 나훈아의 테스형이 아니라 나의 테스형을 만들어주세요.
그러기 위해서는 원곡 테스형 나훈아님의 노래를 많이 들으시고 저는 길을 알려드리겠다고 했지요. 자, 출발합니다. 이것도 저것도 안 돼서 찾는 절규라고 보시자고요. 갑니다. 셋, 넷. 어쩌다가 한바탕 숨쉬고 턱 빠지게 웃는다. 셋, 넷, 고. 그리고 오는 아픔을 그 숨에 묻는다. 셋, 넷. 그저 와준 오늘이 셋, 넷. 고맙기는 하여도 셋, 넷. 죽어도 오고 말이 또 내일이 두렵다. 자, 목청껏 하나, 둘, 셋. 아테스요 세상이 왜 이래, 왜 이렇게 힘들어. 더 간절하게 아테스요 소크라테스요 사랑은 또 왜 이래. 너 자신을 알라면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. 모르겠어 테스요. 자, 이 일이 안 되는 누군가가 아버지 산소로 갑니다. 자, 이절은 아버지한테 가는 주인공을 생각하면서 헤이! 우리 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. 들국화도 수줍어 새노랗게 웃는다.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네. 날 꾸짖는 것만 같다. 어떠세요? 물론 우리는 마음의 고향이 바로 부모님의 산소일 수도 있습니다. 모든 일이 풀리지 않아서 주인공은 어디를 갔나요? 아버지 산소에 갔어요. 자주 오지 못하는 당신을 마치 꽃들이 꾸짖는 것 같은, 날 꾸짖는 것만 같다. 자, 시작. 날 꾸짖는 것만 같다. 그 다음에는 1절과 똑같습니다. 아테스요 간절하게 너도 내 나이 돼봐라. 그렇게 되나? 됩니다. 어떻게? 숨을 크게 아테스요! 이왕이면 저랑 같이 손을 아테스요! 그렇죠. 자, 여기 테스형부터 가볼게요. 아니요. 자, 2절 시작되는 부분부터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요. 좀 더 애잔한 마음으로 아버지 산소에 가는 내가 나를 생각해보세요. 우리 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. 들국화도 수줍어 새노랗게 웃는다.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누구를 날 꾸짖는 것만 같다. 하나 둘 셋. 아테스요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. 둘 셋. 아테스요 소크라테스요 세월은 또 왜 저래. 처음으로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요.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요. 어떠세요? 막 갑자기 짠해지죠? 짠해지는 것 같아요. 자, 천국을 가보니까 있던가요? 천국이 있던가요? 이 주인공의 심정이 어떤 마음일까요? 사랑도 내 뜻대로 안 돼. 내가 하는 일도 내 뜻대로 안 돼. 아버지 산소에 와서 보니 마치 나를 꾸짖는 것 같아. 그래서 먼저 가본 그 저 세상이 좋은가요? 라는 아주 뭔가 짠한 마음을 전하고 있죠. 자, 마지막 다 끝났습니다. 마지막에서 아테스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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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네 마디를 두 번을 하면은 이 노래가 완전히 끝이 나요. 대단하십니다. 나훈아 씨도 아마 수천 번, 수만 번을 불러서 우리 가슴을 아프게 하고 짠하게 하고 전달을 했을 텐데 불과 우리는 20분밖에 안 되는 시간에 한 곡이 다 끝나가고 있어요. 자, 마지막 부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테스요!
좀 더 간절히 내려옵니다. 아테스형. 좀 더 내려갈게요. 아테스형. 마지막. 후. 아테스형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아테스형. 더 아프게. 아테스형. 아테스형. 사라지세요. 아테스형. 아, 어떠신가요? 자, 저는 오늘 이 노래를 들으면서 참, 한 곡의 노래가 우리 전 국민의 지금 마음을 아프게도 하고 짠하게도 하죠. 자, 많이 들으시고 많이 불러주시고 우리 어르신들만의 테스형을 만드실 것을 약속해 주시고, 아까 중간에 말씀드렸죠. 우리 늘 우리 복지관에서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거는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 저도 우리 어르신들도 용기를 주셔야겠죠. 제가 열심히 잘했다고 생각하면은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잘했다고 엄지척도 한번 해주세요. 자, 처음부터 끝까지 한 곡 마무리하면서 오늘 테스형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 갑니다. 나훈아 작사, 나훈아 작곡, 나훈아 노래입니다. 자, 어깨 펴시고, 자, 노래하실 때 항상 움직이시면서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준비하시고 갑니다. 둘, 셋, 넷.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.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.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. 아테스요, 세상이 왜 이래, 왜 이렇게 힘들어. 둘, 셋. 아테스요, 소크라테스요, 사랑은 또 왜 이래.
자신을 알라면 동네 백곡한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. 모르겠소 테스요. 자, 늘 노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노래를 하면서 내 마음에 있는 조그만 화, 스트레스 다 날려버리시고 이제 주인공이 아버지 산소로 갔습니다. 우리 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. 들국화도 수줍어 샛노랗게 웃는다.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네. 날 꾸짖는 것만 같다. 아테스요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. 아테스요 소크라테스요 세월은 또 왜 저래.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요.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요. 아테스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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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테스요. 오늘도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행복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선유선이라는 가수의 인생의 후반전이라는 노래를 함께 해볼까 합니다. 자, 일단 한번 들어주세요.